안녕하십니까. 평택촌놈티비 봉추선생 이강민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삼일 평택촌놈 토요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봉추선생 이강민이고요. 오늘 대신 녹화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시황 그리고 관심 테마, 관심 종목 이렇게 간략하게 전달을 해드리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방송에 앞서서 주식회사 평택촌놈 홈페이지에 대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홈페이지에 오시면 유료 서비스, 트위터 정보, 무료 투자 정보 다양한 내용들이 있으니까요. 쭉 둘러보시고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종목들의 흐름도 좋고요. 그리고 전반적인 흐름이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유료 서비스 활용하실 좋은 기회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잘 판단을 하셔가지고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한국 시장은 양시장의 흐름이 좋지 않았습니다. 코스피 영 점 구삼 퍼센트 하락했고요. 코스닥도 역시 흐름이 그렇게 강한 흐름은 아니었습니다. 자, 오늘 보면은 왜 제가 좋지 않은 흐름이라 그렇게 얘기를 했냐면은 어제 미국 시장이 다시 또 상승이 나왔어요. 어제 미국 시장의 상승폭이 꽤 컸습니다. 그런데 코스피는 오히려 하락했고요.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상승폭이 크지 않았습니다. 장중의 흐름을 보면은 초반의 흐름을 지키지 못하고 쭉 밀리는 그런 흐름이었습니다. 분봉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초반에 반등을 했다가 쭉 밀리는 그런 흐름이 나오죠. 자, 그리고 코스피는 더 약하죠. 코스피는 초반부터 약했고요. 반등하다가 다시 또 쭉 밀렸어요. 오늘 흐름의 원인을 보면 수급입니다. 역시 기관이 대량 매도를 했고요. 외국인들은 선물 쪽에서 굉장히 많이 매도를 했어요. 그래서 오늘 보면은 역시 선물 쪽의 흐름, 그리고 또 기관의 코스피 대량 매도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역시 지수가 좀 주춤하는 흐름을 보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중장기적인 흐름이 아직까지 좋은 흐름 유지되고 있죠. 이천이십삼 년 시월 삼십일일에 저점을 기록한 이후에 쭉 계속 상승하고 있어요. 뭐 물론 이천이십이 년 구월에 저점을 찍었습니다만은 작년에 조정을 굉장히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때는 이차전지주들이 전반적으로 흐름이 좋지 않았었고요. 또 다른 종목들도 좋지 않은 흐름을 보였는데 이후에 흐름을 만드는 건 역시 반도체입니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이런 종목들이 시장의 흐름을 주도하고 있고요. 그 종목들의 흐름이 꺾이지 않고 향후에도 갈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반도체주들이 전반적으로 다 순환매가 나오면서 계속해서 강세를 보이고 있고요. 특별하게 뭐 완전히 무너지는 그런 종목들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의 반도체 강세, 마치 작년에 이차전지가 엄청나게 강세를 보였던 상반기 그리고 중반까지의 흐름, 이런 흐름들이 올해는 반도체에서 나오고 있는데요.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특별하게 악재가 나올 만한 그런 요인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반도체는 올해 하반기까지도 계속해서 움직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역시 지금은 어, 반도체가 가는 시장, 그리고 지수 흐름도 가는 흐름 속에서 눌림목을 줄 수 있고 조정을 받을 수 있지만 결국은 간다. 이렇게 보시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주에도, 다음 주에도 특별하게 지수를 크게 누를 만한 그런 요인은 보이지 않는다. 이 정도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관심 테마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에서도 언급을 했지만은 반도체주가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반도체주들이 엄청나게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자, 보시면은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부터 이렇게 쭉 엄청나게 종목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 반도체들은 코스닥 반도체 업종, 그리고 코스피는 전기전자, 그리고 전기전자와 관련돼 있는 종목들, 또 여러가지 테마에 엮여 있는 그런 종목들을 쭉 보셔가지고 거기서 종목을 발굴한다고 하면은 크게 무리 없이 괜찮은 흐름이 나올 수 있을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단기적으로는 약간 조정을 받을 수도 있고 눌림목을 줄 수도 있는데요. 결국은 반도체주들이 간다는 거죠. 어쨌든 지금은 반도체를 들어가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테마는 바이오입니다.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역시 코스닥 제약, 그리고 또, 어, 에이아이와 연관된 바이오 종목들, 뭐 이쪽에 보시면 지니너스부터 비엘팜텍까지 쭉 있습니다만은 종목이 훨씬 많습니다. 종목이 훨씬 많고요. 지금은 또 관련 종목들이 많이 늘어났죠. 최근에는 에이아이, 바이오 이 관련된 종목들, 같이 볼 수 있는 종목들이 많이 늘어났어요. 그래서 쭉 찾아보시면, 어, 그 중에서도 종목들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다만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처럼 계속해서 가는 흐름이다기보다는 순환매가 나오는 흐름, 그리고 한번 움직이고 나면은 조정을 받고 한참 있다가 다시 움직이는 흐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확실하게 조정받은 종목만 접근하면 되고요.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눌림목에서 들어가도 무난한 종목들이 굉장히 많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정리하자면은 반도체와 바이오는 중기, 단기, 중기, 그리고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중장기까지 계속해서 볼 수 있는 그런 테마하고 업종이니까요. 반도체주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관심을 갖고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정리를 하자면 지수는 역시 조정은 받더라도 간다. 그리고 관심 테마는 반도체와 바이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무료 추천주 종목 하나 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드릴 종목은 고영입니다. 고영. 이 종목도 반도체 관련주죠. 최근에 흐름이 좋았어요. 그리고 또 조정을 받는 흐름인데요. 어쨌든 이 종목도 단기적으로 보고 접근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길게 끌고 가셔도 무난한 종목입니다. 기준가 전달하겠습니다. 만 칠천 원, 만 육천 원, 만 칠천 원, 만 육천 원 분할 매수고요. 손절은 마이너스 오 퍼센트, 수익은 플러스 이십 퍼센트 이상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기준가를 이렇게 전해드렸는데요. 어, 조금 뭐 가격이 확실하게 조정받으면은 접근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백이십 선 이하에서 분할 매수 접근하시면 되고요. 그렇지 않고 빠르게 접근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기준가 오면은 접근을 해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단기 흐름이 나오는 종목이니까 가격 조정 시에 접근하시면 무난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삼 일 토요시황, 오늘은 봉추선생 이강민이 대신 녹화를 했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